어때요? 재밌어요?
꽤 재밌네요. 오늘은 체육 시간. 나 임원경 순간이동 해볼게. 원경티비. 안녕하세요. 설악고 랜덤 브이로그를 설악고 랜덤 브이로그를 찍게 된 일 학년 이 반 임원경입니다. 컷! 됐어, 얘들아, 고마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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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제
말하자마자 네? 맞네. 나 관종이야?
네, 그렇습니다.
원경티비. 망했다. 아이씨, 진짜.
다시 일 번 찍어볼래.
마지막 일 조.
어, 진짜? 끝나, 끝나긴 하나요? 안, 안 끝나, 내가 보기엔.
아, 끝났어. 이거 이렇게 되면 끝나.
안 끝나.
아이씨, 뭐 한번 보는데. 끝났죠? 치세요 빨리.
반 나누기.
에이.
저게 뭐야?
안 되는 거야?
반 나누기가 뭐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아, 개잘해, 개잘해.
오케이.
동아, 니 초콜릿 다 먹었어? 반띵 해야지.
맞아.
삼분의 일 해야지, 진짜. 얘들 영화. 네?
맞아.
얘들아, 나 체육관 달려준 거니?
놀라울 만큼 그 누구도 관심을 주지 않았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얘들아, 나 갈게요.
잘 가요.
네.
카메라 있으니까 괜찮죠?
네, 잘 가요. 아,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여러분, 오늘은 체육 시간. 너무하다, 너무해. 어. 얘들아, 자, 우리가 체육대회 때 입장식을 할 건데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빠르게 한 번만 가고 놀자.
네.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디어를 머리를 맞대자, 우리가. 와, 좋아. 야!
켰습니다.
자, 체육 시간을 마치고 돌아온 상태.
네. 아, 진짜 너무 힘들죠, 경욱 씨.
아, 공 열 번 던졌는데 그냥 쇠가 빠지더라고요. 오늘 밥이 뭡니까, 영경씨?
오늘 밥 맛있어.
뭔데?
어제 야채 볶음밥, 찹쌀 탕수육?
찹쌀 탕수육,
어. 그다음에 짬뽕 모시기.
짬뽕 국물.
그다음에 김치.
진짜 나 하필.
깍두기, 탕수육, 시금치. 원경티비.
쌤 그거 깔별로 뭔가 몇 개나 파셨어요?
회개하지.
세 개?
제가 왔습니다.
저희 배고프니까 가겠습니다.
아, 가도 돼요.
비도 안 오는데 우산 왜 썼어?
그러니까 안경이 비 한 방울이 딱 떨어져가지고.
아, 갈게.
네. 여러분, 무단외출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저희 친구들이에요.
여기 조졌잖아.
안 줬어, 하나도.
네가 필요해.
안녕하세요.
여기.
우리 오공주 화이팅.
원경이 이쁘게 봐주세요.
아!
아, 그 있잖아. 그 뭐야. 강, 강동원이 얘기가
다 해가지고. 아, 편집점. 아니, 쟤좀 뮤뱅처럼 움직여봐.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약간 음, 음악 중심처럼.
해볼게요. 니가 노래 불러.
오케이.
뭔데?
그러니까 아무거나 불러, 아무거나.
에스파이버. 아, 그, 에이센.
아, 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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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 시작.
아, 내, 내가 카메라 할게.
너?
아니야!
네가 불러, 그러면. <laughs> 그거 아니, 아니. 내 맘 잘 알아. 눈앞에 나타나줘. 원경이 두둥탁. 학생의 좋은 점.
아, 일단 할, 학생이 좋은 점은 정말 친목을 다질, 다질 수 있어요. 정말이에요. 이거는 꼭이요. 학생회 진짜 처음에 약간 조금 재미로 해볼까 했는데, 아, 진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실 것 같아요, 선생님. 선생님? 진짜 너무 힘들다. 근데 힘든 만큼 진짜 재밌어요. 진짜로. 내년엔 제가 전교생을 해볼까요? 원경티비. 왜 힘들어? 끝! 재빠르게 연락하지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제 반으로 가고 있습니다. 애들이 왜 이렇게 카메라를 신기해할까요? 저는 진짜 너무 궁금하네요.
뿌잉. 우리 셋, 세, 세 명.
하나, 둘, 셋. 뿌잉.
부터 보면 해수가 바람에 의해 잘 섞여. 우리 바닷물의 표면은 바람에 의해서 잘 섞일 수가 있어. 그러니까 깊이에 관계없이 수온이 거의 일정하게 유지가 돼. 그러면 더 깊은 바다이기 때문에 수온이 급격히 낮아지게 돼요. 그러다가 그거보다 더 깊층에 따른
완전.
원경이 두둥탁.
아, 아, 원경이, 아, 유유. 얘들아, 우리 노는 거 좀 진짜로 백 퍼센트 이러고 놀아요. 진짜로 이거 놀라지 마세요. 이러고.
이런 식으로 놀아요.
원경이.
자, 인간 중심 주변에 일단 누구? 베이컨. 베이컨 하면 뭐가 생각나죠, 여러분?
먹는 거.
나다.
베이컨 하면.
오, 외종의 아들도 아니고 맞손자도 아니고 얘가 왕이 된 이유는 바로 잘라서 그래요.
원경티비.
지금까지 설악고 랜덤 브이로그의 일 학년 이 반 귀요미 임원경이었습니다. 안녕. 와, 뭐야. 안녕. 끝.
하나, 둘, 셋, 모두들 안녕.
안녕. 짜이찌엔.
나 안 보여.
야, 필터, 야, 에바야. 사기인데, 이게.
하나, 둘, 셋. 안녕.
원경이 두둥탁.